저렇게 이제 괴물이신 분들한테는 이게 고민 자체가 해당 사항이 안 되죠. 어? 이거 무조건 사야지 얘가 이제 돼버리는 거여가지고 저같이 이제 서민분들만 약간 좀 호달달 거린 거거든요. 지금 과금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사실 얘기 안 할 수 없죠. 제가 백만 원 이상 질렀던 그 후기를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어떤 거를 질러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좀 그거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 이번에는 좀 한정 판매 관련해가지고 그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. 과금 아끼는 방법, 그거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어떤 게 그나마 가성비가 괜찮은지 좀 그걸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해요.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게 그거잖아. 판옥선 패키지랑 제독 외형이랑 제독 칭호랑 그리고 뭐 특별 제독, 위대한 제독인데 저는 일단 가성비 보겠습니다. 가성비만. 가성비 보자면은 일단 가장 싼 거. 어, 이거는 이제 특이하게 현금은 안 나왔어요. 현금은 안 나오고 레드젬 나왔다는 거는 예, 무과금들은 어떻게든 레드젬 벌어서 사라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성웅의 초요기 사실 이것만 하더라도 뭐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. 최초의 판옥선 십팔 티어죠. 내파가 구십일이야. 어, 원거리 포격선이네요. 심지어 원거리 포격선. 그냥 딱 이거 초보자용이네요 진짜로. 근데 초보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선박 자체를 들고 탄다 했었을 때 그냥 무난하게 일회용품 쓰는 느낌으로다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일회용품이 어때요? 일회용품 한번 쓰고 버리잖아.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제 게임에서 쓰는 그런 배들은 다 기본적으로 좀 오래 쓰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레벨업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엔 버려지거든요. 근데 적어도 내가 지금 십칠 티어 배를 타고 있다, 십칠 티어 이하 배를 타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이 선박을 타다가 버리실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당장은. 지금 메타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높게 나왔어요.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랩제랑 별개로 선박 개조가 안 된다는 그 단점이 있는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스펙 자체가 좋게 나와가지고 뭐 탈만하죠. 적재량도 상당히 높고 조로 높고 내파 높고 내구도 높고 심지어 포격, 원거리 포격선이고 돈 많은 초보자는 사실 안 살 이유는 없지. 아, 선실 변경 아니 선실 변경이 개존 되겠죠. 네. 개조랑 선실 변경이랑 똑같이 이제 좀 혼동해서 말씀드렸는데 십칠 티어 이하인데 내가 어 칠백 레, 레드젬? 아 이거 그냥 아 이거는 그냥 가볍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 들면은 이건 사는 게 가성비 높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여러분들 계속 가성비가 좋다고 얘기한 게 어떤 거였죠? 지금 여러분 좀 말씀하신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제독 칭호? 아 이거? 이거 겁나 많이 보이더라. 이게 <laughs> 구구구 영웅 이거 치고 있잖아. 이거 어쨌든 뭐 경험치 버프 시켜주는 거 알겠는데 이게 선단 경험치 버프용이잖아. 선단 경험치 버프용 이 퍼센트. 근데 이거랑 별개로 이거 하나 차고 있으면은 애초에 대항해서 오리진 모르는 사람들은 어? 저 칭호 차고 있네? 저 사람 되게 엄청난 일을 했나 보다라고 느낄 정도의 어떤 칭호이긴 해요. <laughs> 아니 아니 진짜 게임 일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무슨 저 사람 뭐 랭커인 줄 알겠어. 약간 진짜 랭커 칭호 느낌 마냥 만들어놔가지고 어 이거는 좀 특이하긴 합니다. 그리고 충무공의 거북선 나왔는데 이건 특이하네요. 그냥 거북선이 아니라 충무공의 거북선입니다. 십팔 티어 거북선 나왔는데 이제 랩제가 다 일이야. 랩제 일이면서 내파 구십일, 포격, 포격 일호 팔십일. 잠깐만. 내파 구십, 포격 일호 팔십일. 아, 지금 인게임에서 만들 수 있는 거북선보다는 스펙이 낮아요. 인게임 거북선보다 스펙이 낮은데 랩제가 다 일이야. 아, 진짜 그 초보자가 짱센 느낌 받기 좋게 만들어놨네. 초보자 짱센 패키지.
<laughs> 이거 다르게 얘기해야 돼. 위대한 제독 패키지가 아니라 초보자 짱센 패키지로 바꿔야 된다니까. 구구 영웅 같은 경우는 일단 칭호 자체가 이쁘고, 그리고 사실 효과도 뭐 일 퍼니 영 점 오 퍼니 이 퍼니 좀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선단 레벨을 boosting 해주는 게 사실 많지 않거든요. 있어봤자 무료로 주는 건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그거 누리시는 분들은 이거라도 어떻게든 뭐 가져가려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뭐 레드잼 가성비 나쁘지 않고 뭐 그거 빼고는 딱히 없는 것 같고, 위대한 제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른 말로 해가지고 제가 초보자 짱센 패키지라 했는데 제 말 그대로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짱센 느낌 받고 싶으신 분들이 탈만한 선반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얘기 안 했다. 이거는 잠깐 볼게요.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. 이거를 바로 즉시 얻는다 가정하면은 애초에 이 재료들이 필요한 사람도 있잖아요. 뭐 이거 S급 뭐 이거 필요하고 뭐 이거 다이아몬드 아스트롤라베 필요하고 뭐 이런 경험치 피하, 이제 필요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구성 괜찮긴 하지. 그러니까 번님처럼, 번님이라고 이제 대항해시대 오리진 또 괴물이신 분 한 분 계시는데 저렇게 이제 괴물이신 분들한테는 이게 고민 자체가 해당 사항이 안 되죠. 어? 이거 무조건 사야지 얘가 이제 돼버리는 거여가지고. 네, 맞습니다. 저같이 이제 서민분들만 약간 좀 호달달 거리는 거거든요. 공용이 백구십 장 주는데 안 사냐고요? 아예 나 못 사는 거라니까? 이 사람들이 돈이 넘치는 줄 알아. 어, 저 정도면 서민 플레이어죠. 고인물들은 사실 고민 안 하고 그냥 바로 지르는 거긴 합니다, 저거는.